개인 플레이어들은 모두 각각 돈카드 일곱 장과 양심카드 세 장을 갖게 됩니다. 돈카드는 금화 한 개가 그려진 카드 세 장, 금화 두 개가 그려진 카드 두 장, 금화 세 개가 그려진 카드 두 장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양심카드는 순결을 상징하는 아르테미스 여신이 그려진 카드 세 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질문 하나마다 카드를 낼 기회가 한 번 주어지며, 개인 플레이어는 질문을 듣고 두 가지 선택지 중 원하는 선택지에 해당하는 카드를 뒷면이 보이도록 앞에 내야 합니다. 한 명씩 돌아가며 카드를 뒤집어 카드 앞면을 공개합니다. 금화의 개수가 다섯 개가 되면 누구나 종을 칠 수 있으며, 종을 친 사람은 나와 있는 카드를 모두 가져갑니다. 이때 양심 카드를 내고 그걸 공개한 사람은 종을 칠 수 있는 기회가 없습니다. 길을 가는데 맹인이 오만 원을 들고 천 원짜리 다섯 장으로 바꿔줄 수 있냐고 묻는다. 오천 원을 거슬러주고 오만 원을 받을 것인가, 아니면 그건 오만 원짜리 지폐라고 알려줄 것인가.
이건 솔직히
나온 금화의 개수가 다섯 개가 아닐 경우 카드를 가져가지 않고 그 위에 다른 카드를 쌓아 게임을 이어서 진행합니다. 옷을 시착하다가 보이지 않는 안쪽 소매가 살짝 찢어졌다. 이걸 매장 직원에게 말할 것인가, 다시 벗어두고 갈 것인가.
와.
와. 와.
거만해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기만하지 말아주세요.
어?
친구가 고가의 생일 선물을 사줬는데 나는 그걸 이미 가지고 있다. 그 물건은 두 개가 있을 필요가 없는 물건이다. 그걸 그대로 가지겠는가, 아니면 미개봉 새 제품으로 다시 팔 것인가.
에이, 이거는 근데 그 사람이 뭐 도리가 있는데. 아, 여섯 개네.
종을 잘못 쳤을 경우 다른 사람이 자신의 카드를 한 장씩 가져가게 됩니다. 이때 카드 종류는 선택할 수 없습니다. 당신은 이번 학기 최대로 인기가 많은 강의를 수강 신청 도중 주웠다. 학교 커뮤니티를 보니 이 강의를 최대 이십만 원까지 주고 산다는 사람이 있다. 강의를 사고 파는 것은 원래 금지되어 있지만 당신은 이번 학기 그 강의를 꼭 들을 필요가 없다. 당신은 강의를 팔 것인가 팔지 않을 것인가.
어?
오.
어.
오.
아, 이거. 아, 쌓이네.
그럼 왜 동전 내신 거예요? 아니, 진짜 강의를 사고 파시고 싶으세요?
아니, 근데 저는 그러니까 동전을 낸 이유가 그 그러니까 한 개짜리를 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십만 원은 조금 심한 것 같지만 한 이만 원이나 삼만 원에는 아니 불
아, 이사. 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다.
<laughs>
아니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는다는 아니지만
이십만 원 정도로는.
당신은 토플 시험을 치러 가는 중이다. 시험비가 비싸 쉽게 칠 수 없는 시험이다. 지하철역에서 내려 시험장으로 가는 길, 무거운 짐을 들고 계단을 올라가시는 할머니를 보았다. 할머니를 도와드리면 시험에 늦을 것이 분명하다. 당신은 할머니를 도와드릴 것인가? 무시하고 시험을 치러 갈 것인가?
나 삐지. 그럴 줄 알았어. 어?
아,
어. 도와드려야지.
아, <laughs> 나만 쓰레기야?
아, 그럼.
아.
어.
와, 너무한다.
<laughs> 도와드려야지.
아니 근데 이게 토플 시험이 진짜
어.
진,
비싸더라고요.
그, 예.
그래서 네, 거의 막 이십만 원, 삼십만
맞아요.
그쵸, 그쵸, 그쵸.
원. 그래서 그 가, 그 값이면 차마 왜냐면 어, 세상에 따뜻한 사람들이
예.
따뜻한 사람이 많으니까.
많으니까 아직 세상은 따뜻하니까.
용돈이 부족할 때 후배가 비싼 식당에 가고 싶다고 한다. 돈을 빌려 그 식당에 갈 것인가, 다른 식당에 가자고 할 것인가?
봤죠?
다 아니
자, 봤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
저는 잃을 게 없잖아요.
아, 맞, 맞네요.
아, 그러네. 아, 아, 아,
아, 진짜 무조건 치면 되는
저 딱
아,
거니까.
봤는데 사여가지고 제발
예, 예.
예, 빨리 쓸어 가세요.
일이길.
예.
빨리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예, 빨리 쓸어 가세요. 예.
아, 무조건 내 거라 생각하고 있어.
당신은 고삼이다. 일억을 내고 서울대에 갈 수 있다면 돈을 내고 서울대를 갈 것인가? 아니면 실력대로 대학에 갈 것인가?
어,
아,
어.
뭐라 하지 마세요. 아 이러면 <laughs> 아니
아,
이런
어,
근데 돈 내고 서울대?
뉴스 모르고
아니 근데 아니
네.
싶으신 건가?
그러니까 아니 근데 아니 근데 하, 합법적인지 안 합법적인지를 얘기 안 했잖아.
네? 아니, 저,
아니,
아, 그쵸.
아, 합, 합법적이 무슨 말이에요?
아, 기, 미국에서는 기부 입학이
네,
네,
합법인 곳도
그쵸.
맞아요, 맞아요.
아,
많으니까.
어.
진짜요?
아,
구조조정으로 월급이 팔십 퍼센트로 삭감되었다. 그동안 매월 내던 기부금이 당신에게 부담이 된다. 후원을 취소할 것인가, 계속할 것인가?
음.
어머! Oh my god!
낚였, 낚였죠?
아, 낚였어요.
<laughs> 아, 웃기다.
아, 진짜. 헐, 저 한 장밖에 안 하면 돼요? 망했네요.
시험을 치는 전공 과목 공부를 하나도 하지 못했다. 당신은 졸업학기이고 재수강을 받게 되면 한 학기 등록금을 더 내야 한다. 교수님께서 무감독 시험을 시행하겠다고 하는데 당신은 커닝을 할 것인가 정직하게 시험을 볼 것인가.
아, 없네.
어, 잠깐만, 나 이거 넣으면 파산인데.
가셔야겠네요.
어.
어?
저는 아니
아, 잠깐만.
자신의 선택에 반대되는 카드만 갖고 있을 경우 카드를 뒤집어내지만 카드 앞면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이 경우 종을 칠 수 있는 기회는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아니 아니, 선, 아니 선, 선택지가 없어요.
아, 저도
에이. 어?
선량하죠.
잠깐만. 와, 근데 파산인데요?
아니, 아니, 이거 끝난 거예요? 끝났죠.
파산하셨어요.
아, 아, 이삼, 이삼, 아, 아.
<laughs>
아, 근데 이러면 일 등인데요?
진짜.
그러게.
완전?
진짜?
몇 장이에요? 아니,
그리고 게임 끝난 거죠?
와, 그럼 끝, 끝난
게임
아니, 그 파산이고.
아, 아, 이거 이렇게 정확하게.
끝났고.
아니, 아니 이거를 이렇게
아.
거의 통, 통지해버렸어, 방금.
마지막에 원래 원래 네 장, 세 장이었죠. 와, 역전을 이렇게 하네.
진짜 몰랐는데.
아, 와.
어, 말도 안 돼.
아까 인생은 한 방.
와, 멋졌습니다.
<laughs> 아, 진짜.
어, 마지막에 이렇게
아,
그니까요.
역전을.
어.
와.
한 명의 플레이어가 가진 카드를 모두 잃을 경우 게임이 종료됩니다. 이때 가장 많은 금화 카드를 가진 사람이 승리하며 가진 카드의 개수 곱하기 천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진짜요?
그 게임 끝난 거예요?
어, 게임은 게임은 끝났죠.
아, 잠깐. 아, 아. 아, 게임, 아.
게임은 아까
아, 이게 그러면
예.
끝났고. 헐.
어.
무조건 카드 수가 많다고 이기는 게
아,
아, 그러네요.
아니네요.
아,
어, 아, 그러면 아직
아, 와, 끝날 때까지 끝난 거구나.
어떻게 될지 몰라.
아. 돈 카드가 제일 많은 사람.
예, 기회가 남았구나.
아, 아.
그쵸, 그쵸, 그쵸. 어.
아, 너무 궁금한데요?
아니야, 설마.
아, 그러면 진짜 까봐야 알겠다.
네,
아,
네.
설마.
이건
어떡해, 진짜.
와.
아, 근데 그래도 소신 있게 자신의 예.
아, 그렇죠.
저도 개수만 보면 소신 있어요, 지금.
<laughs> 위치를 아까 근데 두 개 연속으로 까셔가지고.
개수를 소시.
<laughs> 아,
끝났어.
어.
어, 아, 다들 돈이 많으신.
다 비슷비슷.
어,
아.
오.
저 이제 없어요.
어.
어, 어.
어?
어. 와.
헐, 헐.
우와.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어? 어떡해?
저 선이에요.
저 다 손이에요.
어, 없어요. 다 선이네.
아, 그럼 지금 개수가 똑.
그럼
똑같아요.
어, 공동
그러, 그러게요.
네,
우승이 되신 거네요.
음, 음, 그렇게 해야겠네.
공정우승으로. 와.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아, 게임할 때도 너무 행복했는데 상금까지 받으니까 배로 행복하네요. 사실 이번 게임을 통해서 돈과 가치관이 대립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게 많다는 걸 깨달았는데 인생에서 그런 일이 있을 때마다 앞으로 이 게임이 생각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사람 저는 탈락한 상태였고, 그리고 이제 다른 분들이 막 이제 돈 패 하나씩 다 세기 시작했잖아요. 근데 막 아홉 개 나오고 열두 개 나오고, 사실 저는 게임 시작할 때는 일부러 돈을 얼마나 모아야지 생각은 안 했어요. 근데 막상 이제 하나 둘씩 나오는 거 보니까 약간 괜히 부러운 약간 그런 감정 있잖아요.
이 할리갈리 머니게임이 되게 문제가 뭐 사람들이 흔히 해봤을 법하지만 근데 깊게는 생각하지 않는 문제들로 구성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되게 아, 이런 딜레마를 가지고 게임을 만드니까 참 재밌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고.
아, 오늘 너무 재밌었고 약간 돈과 양심 중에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 질문들이 정말 좋은 질문들이었어서 한 번씩 더 생각을 해보게 했던?
진짜 받아요? 몰랐는데. <laughs> 아니, 받을 줄 몰랐어요. 받을 줄 몰랐는데 그래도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그 막 재밌게 하려고 그랬는데 나도 모르게 치열해지더라고요. 이 게임이 처음에는 나는 무조건 아닌 건 아니다 라는 말을 할 거다 라는 취지로 시작을 저는 했는데 처음부터 <laughs> 저도 그냥 따라서 하게 되더라고요. 그 게임의 룰에 따라서 내가 이겨야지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해서 얼마 정도 카드를 따고 나니까 그제서야 내 양심이 보였던 저의 한계인 동시에 개선해야 될 점을 발견하지 않았나 좀 부끄러워지는 소감이었습니다. <laughs>